이제는 십사 호 태풍 덴빈에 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태풍의 중심은 서귀포 남남서쪽 약 사백 킬로미터 부근 해상까지 접근했는데요. 중심기압 구백팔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삼십일 미터에 크기는 소형, 강도는 중형급을 지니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태풍은 아홉 시경 목포 남서쪽 약 백삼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까지 올라오면서 크기는 더 강하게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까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강원도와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에는 삼십에서 백, 특히 서해안과 남해안, 지리산 부근에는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또 비와 함께 제주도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초속 삼십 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예상돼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태풍 경보가, 그 밖에 제주 부근을 중심으로는 태풍주의보가 발표되는데요. 앞으로 이 태풍특보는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제주도, 호남과 충청도 일부 지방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비는 내일 아침 전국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특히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또 비와 함께 제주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는 내일 낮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그치겠는데요. 늦은 오후에는 전남과 경남 지방에서도 비가 그치겠습니다. 다만 전북과 경북 북부지방은 모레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중부지방은 늦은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강릉 이십오 도, 광주 이십육 도, 대구와 부산 이십구 도로 대부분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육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 내일부터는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인데요. 내일 남해안에서는 강한 바람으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